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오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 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안녕하세요. 오늘 일월 팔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여느 때 같았으면은 금요일 날 우리 구역예배도 모이고 심야기도에도 모일 텐데 그러지는 못해도 우리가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또 서로 전화로 카톡으로 안부 묻고 격려하면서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호수아서 팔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인데요. 드디어 아이성을 공격하는 날이 됐습니다. 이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랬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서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갔다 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해야 할 일에 적극적으로 일하는 모습, 이를 사람들은 새벽형 인간이라 이렇게 말하지요. 부지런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기 위해서 부지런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기 위해서 지체하지 않고 열심히 일한 겁니다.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늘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지요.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함께한 사람이 많았다는 것은 십 절에서 보았듯이 여호수아가 일찍 일어나서 백성들을 점호하고, 백성들이지요, 장로들과 더불어 올라갔다. 장로들과 함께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군사들을 요소 요소에 진을 치고 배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그래서 함께 하는 겁니다. 교회 일도 마찬가지요. 구역 일도 마찬가지요. 전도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가정 일도 혼자 할 수 없지요. 가족이 더불어서 도와가면서 함께 해야 되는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 보니까 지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죠. 그가 약 오천 명을 택하여 군대를 선발해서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킨다. 필요한 곳에 군사를 배치시킵니다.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모르게 숨겨놓은 군사들이 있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갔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함께하되 각자 위치에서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하는 거지요. 구역장은 구역장 위치에서, 구역 식구들은 구역 식구 위치에서, 전도의 임원은 임원 위치에서, 회원은 회원 위치에서, 가장은 가장의 위치에서, 자녀는 자녀의 위치에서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잘하는 일이지요. 충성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 위치에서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 말씀인데요. 아이 왕이 이것을 보게 됩니다. 복병이 숨은 줄 알지 못하는 아이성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격하는 것을 보고 일어나 급히 나가서 아라바 앞에 이르러 이스라엘과 싸우려 합니다.
전쟁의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지요. 철저한 경계가 이루어지고 방위태세를 갖춘 상황입니다. 여차하면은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 아이성 사람들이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아무리 철저하게 대비하고 경계하고 준비해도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일을 그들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다 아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다 아는 것 같지만 모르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할 때 우리에게 알게도 하시고 모르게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살면 다른 사람들이 다 모르는 것을 하나님은 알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을 만하고 의지할 만하고 따를 만한 것이지요. 그 다음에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이제 결전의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으로 접근합니다. 이때 이를 본 아이성 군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쫓아오게 되지요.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이성 군대에게 도망하는 척하면서 이제 뒤로 물러섭니다. 이때 아이성 사람들은 성문을 열어둔 채로 이스라엘을 추격하게 되지요. 이스라엘의 유인작전에 속은 것입니다. 그 사이에 복병으로 숨어있던 이스라엘 군사들이 성 안으로 들어가서 아이성을 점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들은 스스로의 어리석음에 빠질 때가 많다는 거지요. 자기 깐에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볼 것을 보지 못하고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거지요. 수고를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롭게 사는 길이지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것이 성공에 이르는 길입니다. 오늘 이런 교훈, 이런 말씀을 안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일에 협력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을 떠나 내가 다 하는 것처럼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게 하소서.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는 힘, 이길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여러분 개인기도 믿음시로 하시다가 또 다니엘 기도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 쓰기로 하신 분 성경 쓰기 시작해 보시고요. 우리 아이들 집에 있는 시간 많은데 영적 교육해야 됩니다. 주동삼 가정예배 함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겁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